십일 번마 다프네, 기수 하만식.
도 출발대 진입합니다. 최근 두 경주에서 우승과 이 위를 차지했던 전적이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육 번 티파니 블루가 출발대 진입합니다. 서울 제칠 경주 곧 출발합니다. 국산 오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 서울 국산 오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 서울 제칠 경주 시작했습니다. 오 번 제칠 경주 시작했습니다. 오 번 미르파워가 가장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만 바깥쪽에서 올라서는 팔 번 콩코드 퀸과 육 번 티파니 블루, 그리고 한가운데 칠 번 해피뉴마, 이렇게 세 마리, 여기에 십일 번 다프네까지 가세하면서 선두는 팔 번 콩코드 퀸이 이끌어 나갑니다. 반마신차 바깥쪽 이 위로 올라선 십일 번 다프네, 이렇게 두 마리가 삼 코너를 먼저 접어들었고 그 뒤쪽 삼, 사 위는 육 번 티파니 블루와 이 번 라로마네, 외곽의 구 번 원평광야까지 다섯 마리가 삼 코너에서 이제 사 코너로 이동하고 있습니다. 팔 번 콩코드 퀸 이 마신 삼 마신차까지 벌려나갑니다. 팔 번 콩코드 퀸을 앞세우고 십일 번 다프네와 그 뒤 구 번 원평광야, 그리고 육 번 티파니 블루와 이 번 라로마네까지 다섯 마리가 사 코너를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. 선두는 팔 번 콩코드 퀸입니다. 바깥쪽 거리차를 좁혀나가는 십일 번 다프네와 안쪽 두 마리 육 번 티파니 블루와 이 번 라로마네입니다. 안쪽 팔 번 콩코드 퀸, 바깥쪽 십일 번 다프네 선두를 내줄 것인가. 안쪽에 팔 번 콩코드 퀸과 바깥, 바깥쪽 아직까지 일 마신 차로 십일 번 다프네가 바깥쪽에서 이 위입니다. 팔 번 콩코드 퀸이 버틸 수 있을지. 안쪽 팔 번 콩코드 퀸과 바깥쪽 십일 번 다프네입니다. 안쪽 팔 번 콩코드 퀸이 결국 선두를 지킬 수 있을지. 이 두 마리의 선두 접전, 팔 번 콩코드 퀸과 십일 번 다프네의 접전이 계속됐던 서울의 칠 경주였습니다.